자, 오늘 읽어볼 책은 찌르르 전기가 흘러요 책이에요. 자, 읽어보기 전에 책을 한번 살펴봅시다. 이 책은 한국 헤밍웨이라는 출판사에서 만들어냈고 교과서에 나오는 원리과학을 담고 있어요. 그 중에 전기 파트와 관련된 책이에요. 그런데 책 표지를 보니까 우리가 좀 익숙한 그림이 하나 있어요. 아, 이게 뭐였더라? 건전지도 있고 전구도 있고 전선으로 찌르르르 찌르르 연결되어 있고. 맞아, 맞아. 전기회로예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찌르르 전기가 흘러요 읽어봅시다. 정말 재밌겠다. 와! 찌르르 전기가 흘러요. 휘잉! 동물마을에 태풍이 불어닥쳤어요. 지붕이 들썩들썩, 창문이 덜컹덜컹, 아주 거센 비바람이에요. 어? 엄마, 텔레비전이 안 나와요. 전등도 꺼졌어요. 엄마는 창밖을 내다보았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지? 동물마을 어른들이 급히 모였어요.
온 동네 불이 죄다 꺼졌어. 어떻게 된 일이지?
그때 기린 아저씨가 달려와 말했어요.
태풍 때문에 마을 입구의 전봇대가 쓰러지고 전기줄이 끊어졌다는군.
오, 지금은 어둡고 바람도 세니까 내일 아침에 다시 모이기로 하지요. 이튿날 아침 동물마을 어른들이 한둘씩 모여들었어요.
어젯밤에 텔레비전도 못 보고 불도 못 켜서 얼마나 답답했는지 몰라요. 전기가 없으면 살 수 없다니까.
힘이 센 곰 아저씨와 키가 큰 기린 아저씨가 쓰러진 전봇대를 일으켜 세웠어요. 전기기술자인 너구리 아저씨는 전봇대 위로 올라가 끊어진 전기줄을 이었어요.
꿍차 꿍차.
와, 모두 함께 힘을 합치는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어? 그런데 말이지. 전기줄이 끊어지면 전기가 통하지 않나 봐요.
너구리 아저씨, 끊어진 전기줄을 이으면 전기가 들어오나요? 미용이가 신기한 듯 물었어요.
전기줄은 전선이라고 하는데 전선의 겉은 전기가 통하지 않은 고무가 감싸고 있지만 속은 전기가 잘 통하는 구리로 되어 있단다. 자, 여기 봐봐. 이게 바로 전기줄 안에 들어있는 구리 전선이란다. 이 구리를 따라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전선을 이으면 전기가 들어오지.
너구리 아저씨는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어요. 자, 그림을 보니까 전기가 잘 통하는 물질들과 전기가 잘 통하지 않은 물체들이 있어요. 전기가 잘 통하는 물체를 도체라고 한대요. 가위나 깡통이나 볼트나 열쇠와 자물쇠, 못, 포크랑 칼도 있어요. 이런 물질들은 전기가 잘 통한대요. 그리고 공이랑 풍선이랑 장화랑 장난감들, 페트병, 고무장갑 이런 물질들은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 부도체라고 한대요. 짠! 와, 전기가 흐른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미용이가 궁금해하며 물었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전선 안에는 전기를 담을 수 있는 작은 알갱이들이 물처럼 흐르고 있단다. 여기 봐봐. 작은 알갱이들이 슝슝 슝 이렇게 흐르는 거지. 이 작은 알갱이를 전자라고 하는데 전자들이 많이 몰려있는 쪽에서 전자들이 적은 쪽으로 움직이지. 전기의 흐름은 전류라고 해.
그렇구나. 물이 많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전자가 많은 곳에서 전자가 적은 쪽으로 전기가 흐른대요. 그렇다면 작은 전자들이 슝슝슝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니까 이쪽엔 전자가 많은가 봐요. 그리고 이쪽엔 전자가 부족한가 봐요.
그럼 전기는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전기는 물건들끼리 문지를 때 만들어질 수도 있단다. 마찰 때문에 생긴 전기를 정전기라고 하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전기. 그래서 정전기라고 하지. 겨울철에 옷을 벗을 때 따끔따끔 거리거나 친구의 어깨를 건드렸을 때 찌릿 하고 느껴지는 게 바로 정전기란다.
미용이는 친구들과 했던 풍선놀이를 떠올렸어요. 풍선을 문지른 다음 종이 조각을 대니까 달라붙었던 적이 있어요. 그것도 정전기인가요?
맞아, 맞아. 정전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물건을 끌어당길 수 있단다.
맞아요. 풍선을 이렇게 커다랗게 불어서 끝을 막 문지른 다음에 천정에 딱 붙이면 풍선이 천정에 딱 달라붙어요. 요즘처럼 아주 건조한 겨울철에는 이렇게 마찰전기가 더 잘 생기고 풍선도 더 잘 달라붙을 수 있어요. 집에서 한번 간단한 실험을 해보세요. 정말 재밌을 거예요.
전기가 흐르는지 흐르지 않는지 전기 회로를 만들어 보면 알 수 있어.
너구리 아저씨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여기 보니까 전기 회로가 있어요. 건전지가 있고 전구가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전구와 건전지 사이에 길다란 전선들이 연결되어 있지요.
전기회로는 전지와 전선을 사용해서 전기가 찌르륵 흐르도록 만든 것인데 이 전기회로를 끊거나 잇는 장치가 바로 스위치야. 스위치를 올려서 전기회로를 이으면 전기가 흐르고 스위치를 내려서 전기회로를 끊으면 전기가 흐르지 않게 되지. 미용아, 이런 전기를 어디에서 얻는지 알고 있니?
미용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전기는 발전소에 발전기를 돌려서 얻는단다. 발전기를 돌리는 방법에는 석유, 석탄, 천연가스 따위를 활활 태우는 화력발전, 물의 힘을 이용한 수력발전, 싱싱 바람의 힘을 이용하는 풍력발전이 있지.
미용이는 멀리 떨어져 있는 발전소에서 집까지 전기가 어떻게 전달되는지 물었어요. 맞아요. 멀리 멀리 화력발전소, 수력발전소, 풍력발전소에서 전기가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집까지 전기가 전달이 될까요? 아, 궁금하다. 짠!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는 모아서 변전소로 보낸단다.
자, 여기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는 일단 변전소로 보내요. 변전소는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군데군데 있답니다.
아주 센 전기로 만들어. 센 전기는 정말 위험해. 위험하기 때문에 사람 손이 닿지 않는 땅속이나 높은 곳에 이런 송전탑을 이용해서 흐르게 하다가 쉥, 짠! 이렇게 변압기가 달린 전봇대가 보이지? 변압기에 이르렀을 때 우리가 쓰기에 알맞은 정도로 약하게 만들어주는 거란다.
너구리 아저씨가 전봇대와 전깃줄, 변압기를 차례로 가리키며 말했어요. 이야, 정말 전기가 만들어지는 발전소에서 변전소를 거치고 아주 센 전기가 송전탑을 거쳐서 멀리 멀리 이동하고 변압기에 다다르면 전기를 약하게 만들어서 우리 각각 집으로 이렇게 보내준대요. 이번에는 집 벽으로 연결된 전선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전봇대의 전선은 이렇게 집 안으로 연결되어 짜잔! 콘센트에 이르지. 콘센트에는 구멍이 하나, 둘, 두 개가 있는데 가전제품에 플러그를 꽂으면 전기제품 안으로 흘러들어가게 되어 있단다.
그렇구나. 너구리 아저씨는 미용이와 함께 집 안으로 들어가 텔레비전을 켰어요. 너구리 아주머니가 전자레인지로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주었어요. 아저씨, 텔레비전이나 전자레인지도 전기를 이용한 것이네요.
그렇지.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는 전기를 이용한 제품이 아주 많아. 어디 보자. 우리 집에는 전기를 이용한 제품이 얼마나 있을까?
짠! 따끈따끈한 밥을 해주는 전기밥솥! 시원한 바람을 내보내는 에어컨! 깨끗하게 빨래를 해주는 세탁기가 모두 전기를 사용하지. <laughs> 네 장난감 로봇이 움직이는 것도 전기 덕분이란다. 너구리 아주머니가 미용이를 보며 말했어요. 공장의 기계도 건물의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도 전철과 고속열차도 모두 전기 힘으로 움직인단다. 와, 정말 우리 집안의 사회 곳곳에 전기가 사용되지 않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많이 사용되는 것 같아요. 짠!
하지만 전기는 무척 위험하기도 하단다. 우리 몸으로 전기가 흐르는 현상을 감전이라고 하는데 몸에 물이 묻어 있을 때에는 전기가 더 잘 흐르기 때문에 젖은 손으로 전기 제품을 만지면 절대 안 돼. 생명을 잃을 수도 있거든. 또 콘센트 하나에 지나치게 많은 전기기구에 플러그를 꽂으면 전선이 뜨거워져서 불이 날 수도 있어. 자, 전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 첫 번째, 젓가락 같은 쇠붙이를 콘센트 구멍에 넣으면 절대 안 돼요. 선생님이 어렸을 적에 윗동네 어린아이가 이렇게 쇠젓가락을 콘센트에 넣었다가 온몸에 엄청난 220볼트의 전기가 흘러서 그만 입술이 퍽 찢어지면서 입술로 그 강한 전기가 빠져나갔대요. 그 아이는 평생 입술이 찢어진 채로 살아가야 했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도 있고, 두 번째, 전기줄의 전선을 함부로 만지면 안 돼요. 집에서 흐르는 전기는 아주 강하기 때문에 함부로 만졌다간 정말 큰일 나요. 그리고 이렇게 콘센트 하나에 전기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를 또 꽂으려고 해요. 이렇게 콘센트 하나에 플러그를 많이 꽂으면 위험해요. 물기가 묻은 손으로 플러그를 만지면 안 된답니다. 전기를 쓰고 난 뒤에는 반드시 플러그를 꼽아두고요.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기 전에는 규격에 맞는지 봐야 해요. 오, 콘센트의 구멍이 동그란데 플러그에 전기와 연결되는 꽂이가 네모나면 꽂을 수 없지요.
짜잔! 너구리 아저씨와 이야기하다 보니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미용이는 초롱초롱한 눈으로 문을 나서며 말했어요.
우, 전기가 없다면 정말 불편할 거예요. 아껴 쓰고 또 조심해서 써야겠어요.
미용이는 너구리 아저씨 아주머니와 흐뭇한 얼굴로 헤어졌어요. 안녕히 계세요.